네, 안녕하십니까. 백석대학교 입학사정관 이희준입니다. 지금부터 백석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모집 온라인 입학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모집 시기별 선발 인원입니다. 백석대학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이천칠백구십사 명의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이 중에서 이천육백삼십구 명에 해당하는 구십사 점 오 퍼센트를 수시에서 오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오십오 명을 정시에서 모집 예정입니다. 다음은 모집 시기별 선발 인원입니다. 앞에 보이는 총괄표를 확인하시면 모집 단위별 정시 모집 인원 확인 가능하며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 십팔 시 이후 입시 홈페이지를 통해 수시 모집에서 이월된 인원을 확정하여 발표하니 추후 반드시 입시 홈페이지를 통해 최종 확정 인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 모집 주요 특징 안내입니다. 백석대학교는 정시 모집에서 가군, 나군에서만 모집을 하며 전 모집단위 교차 지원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가군, 나군에는 각 일 회씩만 지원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영어 영역은 절대평가로 인해 등급 백분위 환산 점수를 적용하니 모집 요강을 통해 환산 등급 확인 후 성적 산출 해보시기 바랍니다. 관광학부 항공서비스 전공을 제외하고는 전 모집단위 면접고사를 실시하지 않고 수능 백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기 때문에 수능 최저에 대한 부담감은 안 가지셔도 되며 면접, 실기고사 진행하는 모집단위 지원 시 입시 홈페이지에 관련 예상 문제와 참고 동영상이 있으니 필히 확인하시고 준비해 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반영 교과로는 국어, 수학, 영어 영역에서 상위 두 개 영역에 각각 사십 퍼센트씩, 사회, 과학, 직업탐구 영역에서 상위 한 개 과목의 성적을 반영합니다. 다음은 전형 유형별 반영 비율입니다. 크게 수능 위주와 실기 위주로 나뉘며 수능 위주 전형에서는 수능 백 퍼센트, 수능 육십에 면접 사십 퍼센트, 수능 육십 플러스 실기 사십 퍼센트로 나뉘며 실질 반영 비율이 면접, 실기 전형에서는 적용되니 참고하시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실기 위주 전형에서는 수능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플러스 실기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이며 실질 반영 비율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모집 단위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면접고사 시행 전형 및 모집 단위 안내입니다. 면접고사는 항공서비스를 모집하는 전형에서만 진행을 하며 앞서 안내해드린 대로 수능 육십에 면접 사십 퍼센트로 진행합니다. 면접관은 두 명, 수험생은 다섯 명에서 일곱 명으로 다대다 면접으로 진행을 하며 블라인드 면접입니다. 평가 영역은 총 세 개의 영역으로 평가되며 예상 문제 기반 면접입니다. 예상 문제는 앞에 보이는 열다섯 문제로 진행을 하며 입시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석대학교 입시 홈페이지 활용 방법입니다. 백석대학교 입학관리처는 홈페이지를 통해 수능 성적 산출, 전년도 입시 결과, 모집 요강 등 다양한 입학 관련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방문해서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을 산출하고 전년도 입시 결과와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로도 입학 정보를 쉽게 접할 수가 있고요. 입학관리처 유튜브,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 백석대학교 정시 모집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백석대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통해 백석대학교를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보완 설명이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댓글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들, 백석대학교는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응원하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새내기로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